안녕하세요. 그리에이트 강사 김진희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쓰리 미스티머입니다. 오쓰리 미스티머는 디지털 기능으로 온도 조절과 수분 조절, 그리고 시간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터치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시술을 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A 모드는 펌 전용으로 온풍이 나오고 오존이 나오지 않습니다. B 모드는 염색 혹은 매니큐어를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온풍은 나오지만 미스트와 오존이 나왔다 나오지 않는 반복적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C 모드는 트리트먼트 혹은 클리닉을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C 모드는 냉풍이 나오고 오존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시간과 온도를 조절하여서 모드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오쓰리 미스티머는 이천팔백 씨씨의 대용량 물통으로 여기 보시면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데요. 수돗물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물에 찌꺼기가 남게 되어 막힐 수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정수된 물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스와 지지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호스는 flexible 호스로 굉장히 유연하게 잘 움직이기 때문에 한 명 혹은 두 명의 사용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한 명을 사용을 하실 때는 한쪽은 마개로 막아 놓으시고 한쪽은 캡을 씌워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두 명을 동시에 사용을 하실 때는 고무 마개와 히팅 캡을 분리를 해주시고 지지대를 양쪽으로 벌리시고 호스를 길게 빼시면 모발에 맞춰서 설정을 해 놓으시고 모드를 설정하신 후에 사용을 하시면 한쪽은 미스트가 나오고 한쪽은 온풍이 나오게 됩니다. 모발 상태에 따라 다양한 모드로 온도와 수분의 조절을 원터치로 간편하게 시술이 가능한 오쓰리 미스티머였습니다.